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분기하학 강의 영상입니다. 네, 앞선 영상에서 단위 속력 곡선의 프레네 공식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이번 영상에서 이제 그것을 일반적인 속력을 가지는 곡선으로 확장하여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할 것은 프레네 공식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잠깐 먼저 우리가 할 수 있는 이야기에 대해서 잠시 언급을 해보면요. 먼저 이제 테일러 근사를 이용해서 곡선을 우리가 TNB frame field로 우리가 이 frame field를 이용해서 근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베타 S가 정확히는 베타 제로에 더하기 ST0 더하기 카파 제로 2분의 S제곱 N0 더하기 카파 제로 타우 제로 열률이고요. 6분의 S3승 B0 더하기 5S 3승. 이렇게 곡선을 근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근사 공식은 이제 어떤 곡선이 있을 때 이제 여기 베타 제로에서 이 베타 제로의 조그만 근방에서 곡선이 어떻게 분포하는지는 이제 이론적으로는 TNB와 그리고 카파와 타우 곡률함수, 열률함수를 이 제로점에서의 곡률함수와 열률함수를 가지고 이 곡선을 이 근방에서 대략적으로 근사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증명은 생략하겠습니다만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이제 베타가 베타가 평면 곡선인 것은, 평면 곡선이라는 뜻은 어떤 평면에 곡선이 포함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베타가 평면 곡선이라는 것은 열율함수가 전체 구간에서 0이라는 것과 동치입니다. 그리고 베타가 어떤 원의 일부라는 것은 카파가 이제 양수인데 카파가 상수고요. 그리고 열율은 또 역시 전체 구간에서 0으로 0이 된다라는 사실과 이제 동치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기하학적으로 몇 가지 이제 간단한 상황을 살펴보면요. 이거 이제 베타라고 하고요. 이 점이 이제 베타 제로일 때 이 베타 제로를 지나고 곡선에 접하는 그 접선은 베타의 베타 제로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베타 제로 플러스 ST 제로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곡선의 접촉 평면이라는 것을 우리가 베타 제로를 지나고 단위 종법 벡터죠. 제로에서의 B0의 수직인 평면을 우리가 베타 제로에서의 접촉 평면이라고 부릅니다. 하고 그 평면의 안에 있는데 이 곡선을 곡선을 어떤 의미에서 가장 근사시키는 원. 그래서 그림으로 예를 들어서 이런 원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접촉원이라는 것은 베타 제로 플러스 카파 제로분의 1 n 제로가 중심이고 반지름이 카파 제로분의 1 이런 원을 우리가 접촉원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왜 이런 것을 생각하냐면은 이제 이 베타 제로를 지나면서 이 베타 제로 근방에서 곡선과 가장 가까운 원이 되는데, 그리고 이 접촉원은 이 접촉원을 원의 방정식을 제가 감마라고 한다면, 그러면 감마 제로가 B 제로, 감마 prime 제로는 베타 prime 제로, 감마 double prime 제로는 베타 double prime 제로, 이 조건을 이제 만족하는 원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이 곡선과 곡선을 어떻게 보면은 2차적으로 근사를 한 셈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 곡선의 2차 근사를 나타내는 원, 그것이 이제 접촉원이 되겠습니다. 네. 잠깐 이제 프레네 공식으로부터 또 프레네 근사 공식으로부터 얻을 수 있는 그런 사실들과 또 몇 가지 이제 기본 개념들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일반적인 속력 곡선에 대해서 그 프레네 장치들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예, 알파는 이제 일반적으로 주어진 곡선이라 하고요. 그래서 그리고 베타 S를 베타 S가 S를 이제 그 호의 길이 함수라고 놓고 이렇게 재매개화된 베타가 알파의 단위 속력 재매개화라고 그렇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이 우리가 앞선 영상에서 살펴본 베타의 프레네 공식으로부터 일반적인 곡선 알파의 프레네 공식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S가 호의 길이 함수인데요. 그렇다는 얘기는 dt분의 ds는 S가 알파 prime t의 크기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t에서의 속력에서 이제 vt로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t가 이제 알파의 단위 접벡터장이라면요. 그러면은 베타의 프레네 공식으로부터 ds분의 dt는 이것이 이제 카파 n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t, 여기서 생각하는 t'이라는 것은 dt분의 dt를 의미하는데 이것은 우리가 다음과 같이 이해를 할 수가 있고요. dt분의 ds, ds분의 dt 이렇게 연쇄 법칙을 이용하면 이것은 이제 카파 vn 이렇게 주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n과 b에 대해서도 똑같이 이 연쇄 법칙을 따르면은 결국 t'은 카파 vn이 되겠고요. n'은 이제 v만 이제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카파 vt 더하기 타우 vb가 되겠고요. b'은 마이너스 타우 vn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일반적인 속력 곡선의 프레네 이제 공식이고요. 이제 TNB의 미분을 TNB로 이제 표현을 하였는데, 그렇다면 이제 실제적으로 계산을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할까? 그것을 알려주는 정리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계산법을 알려주는 정리인데요. 먼저 이제 알파 prime은 VT, 그리고 알파 double prime은 dt분의 dv의 t 더하기 카파 v제곱 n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알파 prime이라는 것은 이것은 dt분의 그 연쇄 법칙에 따르면은 이것은 이제 알파 prime은 이거는 dt분의 d 알파처럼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아, 이렇게 말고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렇죠? 알파 prime은 이거는 지금 dt분의 d 알파 1, dt분의 d 알파 2, dt분의 d 알파 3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여기 그런데 t라는 것은 뭐냐면은 t라는 것은 ds 그 알파를 호의 길이로 이제 미분한 것이 그 t가 되는 것입니다. Ds분의 d 알파 2, ds분의 d 알파 3. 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서 네, 여기서 그래서 알파 prime은 이제 dt분의 dst 니까 이제 vt 이렇게 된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예, 여기서 양변을 한 번 더 미분을 하겠습니다. 양변을 t로 미분하면 그러면은 알파 double prime은 dt분의 dvt 더하기 v의 dt분의 dt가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아까 앞서 살펴본 일반 속력 곡선의 프레네 공식을 적용하면 dt분의 dvt 더하기 카파 v제곱 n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알파 prime과 알파 double prime은 각각 double prime을 각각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프레네 장치들을 알파의 미분만 가지고 이제 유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네, t는 이제 첫 번째 공식에 의해서 알파 prime의 크기로 알파 prime을 나눠준 이 벡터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B는 이제 일반적인 경우에는 B를 먼저 구하는 것이 편리한 경우가 있는데요. 알파 prime과 알파 double prime을 곱해서 그러니까 외적, 여기서 3차원 cross product를 의미합니다. 외적을 해서 크기로 나눠주면 되겠고요. 그 두 개를 구했다면 n은 b 곱하기 t로 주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파는 알파 prime의 3승분의 알파 prime 외적 알파 double prime이 되고요. 이제 타우는 알파 prime 외적 알파 double prime 제곱의 알파 prime 알파 double prime 알파 triple prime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요 B 공식을 한번 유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위에를 이용을 할 텐데요. 알파 prime과 알파 double prime을 외적을 하면 이것은 VT에 이렇게 주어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카파 V 3승 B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은 이 벡터가 B와 이제 같은 B와 이제 나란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것을 크기로 나눠주면 이제 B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단위 벡터가 나오고요. 이제 카파도 이렇게 나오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는데요. 방금 관찰에 의해서 알파 prime, 알파 double prime의 크기는 카파 V 3승이고 알파 prime의 3승은 V 3승이기 때문에 금방 이 공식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타우도 이렇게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파 double prime이 지금 dt분의 dvt 더하기 카파 v 제곱 n이고요. N이 되는데요. 지금 이제 분자가 알파 prime, 알파 double prime, 알파 triple prime인데, 그러면 이 내적의 이제 기하학적인 의미는, 계산을 할 때 이제 중요한 부분은 지금 이 앞쪽은 이제 B와 평행하니까 B의 상수배니까 알파 triple prime도 결국 알파 triple prime을 어쩌고 t 더하기 어쩌고 n 더하기 어쩌고 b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 이 b 앞에 붙은 그 숫자만 이 내적에서 이제 의미가 있다. 이렇게 먼저 우리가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그 미분을 해서 b가 나오기 위해서는 t나 t 미분에서는 b가 나오지 않습니다. T나 t 미분에서는 b가 나오지 않고 결국 이제 남는 부분은 n을 미분했을 때 거기에서 b 파트, 그것은 프레네 공식에 따르면 카파 타우 v 3승 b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쩌고 t 더하기 얼마 n 이렇게 복잡하게 이제 주어질 텐데요. 그렇지만 우리 계산에서는 여기만 알면 된다. 지금 이런 상황이고요. 그러면 이제 자, 종합을 해보면요. 네, 이 값을 계산을 해보면요. 이 값을 계산을 해보면은 지금 결과적으로 네, 카파 v 3승에 카파 타우 v 3승에 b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카파 제곱 타우 v 6승 b가 되겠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타우의 공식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타우를 알파 prime 제곱분의 prime double prime triple prime 이 공식을 이용해서 일반적인 속력 곡선의 열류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영상의 남은 부분에서는 이제 실제로 같이 계산을 한 가지 연습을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책에 있는 보기를 이제 각자 책을 읽고 한번 계산을 연습해 보기를 바라고요. 네, 연습 문제 중에서 다음과 같은 경우에 연습 문제에 나와 있는 문제 중에 다음과 같은 그 매개화된 곡선의 프레네 장치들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알파 prime t는 지금 2, 2t, 3, 예, 죄송합니다. 알파 t를 2t, t제곱, 3분의 t 3승으로 이제 정의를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미분을 하면 되고, 예, 미분을 하면 네, 어떻게 되나요? T제곱이 되겠습니다. 예, 그렇다는 것은 이 알파 prime t의 크기는 4 더하기 4t 제곱 더하기 t 4승이 되어서 이것이 t제곱 더하기 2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알파의 크기는, 알파의 속력은 t제곱 더하기 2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예, 그러면 이제 위의 공식을 따라 t는 t제곱분의 2의 2t, t제곱분의 2의 t제곱, 이렇게, 아니죠. 죄송합니다. 제가 예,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파 prime을 알파 prime의 크기로 나눠줘야 되는데 제가 잘못된 계산을 하였습니다. 예, 다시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는 t제곱 플러스 2분의 2 더하기 콤마 t제곱 플러스 2분의 2t 콤마 t제곱 플러스 2분의 t제곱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알파 double prime t는 0, 2, 2t가 되고요. 그래서 이제 외적을 해주면 알파 double prime은 이렇게 놓고 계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놓고 계산을 하면 알파 prime 내적 외적 알파 double prime은 2t 제곱에 마이너스 4t의 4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벡터의 크기를 다시 한번 구해보면요. 이 벡터의 크기는 4t 4승 플러스 16t 제곱 플러스 16이 되는데요. 이곳의 루트가 되는데요. 그래서 이곳은 2t 제곱 플러스 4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b는 2t 제곱 플러스 4분의 2t 제곱 2t 제곱 플러스 4분의 마이너스 4t 2t 제곱 플러스 4분의 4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n을 구해보면요. n은 이제 b 외적 t를 계산하면 되는데요. 이제 분모가 지금 많이 복잡하니까 여기는 또 이제 상수로 이제 먼저 빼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상수로 빼면 여기는 2배의 t제곱 플러스 2의 제곱 하고, 그리고 이제 분자도 이제 우리가 4로 묶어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묶고 나면은 남는 것이 t제곱 마이너스 2t 2 요것과 1t 죄송합니다.
네, 계산에 실수가 있었는데요. 여기 분모를 2로 빼주겠습니다. 그래서 b에서 2를 빼고, 그러니까 여기 지워지고요. b에서 b는 이렇게 2를 빼고요. t는 그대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외적을 계산해주면 됩니다. 이 외적 계산을 같이 한번 해보면요. t 2에 2, 2t, t제곱. 그래서 외적을 계산을 하면은 이 외적은 네, 마이너스 2t 3승 빼기 4t 4 빼기 t 4승 그리고 2t 3승 더하기 4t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복잡하지만요. 예, 이렇게 되어서 계산을 t제곱 플러스 2의 제곱으로 나눠준다면 그것이 이제 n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으로부터 알 수 있는 것은 예, 그 계산이 이제 이렇게 벡터의 미분이기 때문에 조금 복잡한 면이 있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줄 수가 있고, 그래서 이 계산법의 장점은 알파의 이런 매개화된 식이 주어져 있을 때 알파의 미분과 알파 prime이나 알파 double prime, 또 이제 알파 triple prime 이런 것만 가지고 그 TMB 또 카파와 타우를 구할 수가 있다. 이것이 이제 이 계산법 공식에 갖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예, 카파와 타우에 대해서는 위의 공식을 이용해서 이제 직접적으로 대입을 해주면은 그거는 이제 계산에 불과하는 거니까요. 요거 계산 역시 각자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 프레네 공식에 관한 그 설명을 마치고요. 이제 다음번 영상에서 공변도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